이천십오 년도 한 해를 살아오면서 고달픈 얘기를 하자면 밤을 지새워도 모자랄 것입니다. 한 해 동안 문제와 싸우면서 여기까지 살아온 우리가 아닙니까? 어떤 분은 질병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병원을 찾아다니다가 세월을 다 보낸 사람이 있고, 또한 물질의 문제가 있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겠다고 발버둥을 치다가 인생을 다 보낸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녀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자녀에게 신경 쓰다 보니 세월이 다 갔다고 하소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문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시련 속에 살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했을 때에 믿음이 작은 자의 태도와 믿음이 큰 자의 차이가 확연히 다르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믿음이 작은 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니까 믿음이 작은 자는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 하면 오늘을 염려하며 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염려, 근심, 걱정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이러한 현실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려, 근심, 걱정이 없어야 염려를 하지 않을 텐데, 염려, 근심, 걱정 있는데 어떻게 안 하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따지고 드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은 사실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염려를 감당할 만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염려하는 것이지, 먹고 마시고 사는 문제로 눈만 뜨면 사람들이 걱정하고 염려하며 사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먹을 것이 없어 떼를 굶는 사람 하나도 없고, 입을 것이 없어 헐벗고 사는 사람 하나도 없고, 잠잘 곳이 없어서 노숙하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사람들 삼십 년, 사십 년 전과 비교하면 가질 만큼 가졌고 누릴 만큼 누리면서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사람들이 한숨 떠나지 않고 걱정 떠나지 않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고 욕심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 분량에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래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불만족스럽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염려라고 하는 것은 믿음에 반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이고 모든 것을 이기는 그런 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염려와 근심을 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염려와 근심의 결과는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염려하는 마음속에 반드시 사탄이 찾아와 거기에 자기 안식처로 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늘진 마음에 사탄이 자리를 잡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명랑하고 또한 즐겁고 긍정적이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마음에 마귀가 틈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저 날만 새면 한숨 쉬고 날만 새면 근심, 걱정, 보따리 짊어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사탄이 볼 때에 저기가 내 집이구나 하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염려하지 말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일진데 우리는 염려가 아니라 감사로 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믿음이 없는 사람은 두 번째, 내일 일을 염려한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내일이라고 하는 시간은 아직 나의 시간도 아니고 돌아오지 않은 시간인데 염려를 미리 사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고 그랬습니다. 내일 염려까지 오늘 끌어다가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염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오는 일종의 병이라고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가족을 믿고 가족을 믿되 친구를 믿으면서 성도들이 살아야 되는데, 이런 불신 세계에서 살다 보니 우리는 염려, 근심, 걱정 이런 것에 사로잡혀 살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의 태도에 대해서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사느냐? 첫째는 아버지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줄 믿고 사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의 문제, 또한 우리의 모든 걱정스러운 문제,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결과적으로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오늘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살아가는 태도인 것입니다. 아담을 보십시오. 아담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에 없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고 아담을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사람을 중심으로 세상을 창조했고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허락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해 빈 그물을 들고 허탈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빈 그물이 되게도 하시고 그 그물을 채우게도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빈 그물이라고 한다면 그 빈 그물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능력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여호와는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며, 이것은 사무엘상 이 장에서 한나가 고백한 말입니다. 불임녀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임신을 하고 어린아이를 낳았을 때 너무너무 감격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 부하게도 하시고 또한 가난하게도 하시는 하나님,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다고 하는 것을 그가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도 먹여주었습니다. 광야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선택받은 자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요, 성령으로 거듭나게 한 하나님의 백성들이기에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믿음이 큰 사람은 두 번째는 무엇이 우선인지 알고 살아갑니다. 먼저가 무엇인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먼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의식주일 것입니다. 의식주의 핍절, 의식주의 부족은 분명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먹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성직자라 할지라도 물만 마시고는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의식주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식주가 필요하기는 필요하지만 그것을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고 또한 그것을 인생의 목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 생각한 것입니다. 왜냐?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먼저 우선적으로 성도들이 가져야 할, 또 붙들어야 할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세계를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것을 최우선에 두고 살지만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에 두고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문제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고 말씀했으니 순서에 있어서 무엇이 문제, 먼저고 무엇이 우선인가, 이것을 질서 있게 성도들이 정돈해서 차례를 정해서 성도들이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더 크게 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아무리 여러분들이 세상에 애착심을 가진다 할지라도 나는 이 세상을 떠날 수 없다고 바둥바둥 세상을 붙들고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언젠가는 이 세상이 여러분들을 버릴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들을 토해낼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진정 환영하고 우리를 맞이할 곳은 이 세상이 아니라 천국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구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우리의 생명이 얼마가 됩니까? 사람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인간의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 한시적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언젠가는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백 살을 살든 백이십 살을 살든 반드시 끝이 있지, 이 땅에서 영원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죽으면 그만이지, 죽으면 끝나지, 죽으면 이제 다 이제 사라지는 것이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러나 죽으면 끝이 아니라 반드시 죽음 앞에는 천국과 지옥이 놓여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지옥으로 갈 자들이 아니라 이미 천국을 보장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천국을 믿는다면, 내세의 천국을 믿는다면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라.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거기 말씀을 보게 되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반드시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천국은 주님만 계신 곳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곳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을 곳을 주님께서 준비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사 그곳에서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 말씀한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을 위해서, 너를 위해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천국의 보물을 쌓는 것에 대해서 아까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을 믿는다면, 우리가 죽어서 가야 할 천국을 확신한다면 우리는 천국에 대해 인색해서는 안 될 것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는 자들과 천국의 소망이 없는 자들과 그 생활상을 보면 완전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는 자들은 세상에서 현실이 나를 속인다 할지라도, 현실이 나를 노엽게 한다 할지라도, 내가 현실에서는 실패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결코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생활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소돔처럼 이 세상이 불바다가 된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또한 노아 홍수 때처럼 이 세상이 물바다가 된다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머리 숙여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 그냥 저절로 굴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작은 나를 이끌어 갈 때에 넘어질 때 물론 있습니다. 병들 때 물론 있습니다. 힘들 때 물론 있습니다. 그럴 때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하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정말 성도의 감사생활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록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진다 할지라도 믿음 있는 성도라고 한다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거기서 감사, 거기서 찬송, 거기서 하나님을 높이며 영광 돌리는 성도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 있는 성도라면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출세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를 좀 더 잘 믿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삼십삼 절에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이 말씀을 내 생활에 옮겨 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만 좋으면, 하나님과 소통의 관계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세상적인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이러한 원칙을 우리 성도들이 붙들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구하면, 그 나라를 얻기만 하면, 그 나라가 나의 것이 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의식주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먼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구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어떻게 나타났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의 의를 구해야 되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입고 우리와 함께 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겸손의 의를 예수님께서는 가지고 계신 거예요. 겸손의 의를. 그리고 시험 당하는 자를 위해서 대신 시험을 받으신 희생의 의가 바로 주님의 의입니다. 또 저주받을 자를 위해서 주님이 대신 저주를 받으신 그의 의. 그런가 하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그리스도의 그 의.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먼저 구하면서 살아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살아야 할 책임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의 삶의 태도는 달라져야 됩니다. 뭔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겠습니까? 지금까지는 내가 어떻게 하면 잔인한 말로 저 상대를 이래 공격하고 마음을 아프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잔인하게 저 사람을 복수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을 밟고 내가 일어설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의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겸손이 나타나고, 나를 통해서 희생이 나타나고, 나를 통해서 섬김이 나타나고, 이게 다 예수님의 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성도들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리스도의 의를 구하라고 했사오니 그리스도의 의가 나를 통해서 이 세상에 실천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지 않는 것이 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오늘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늘나무 밑에서 세월을 보내라는 것이 아니고 그늘나무 밑에서 낮잠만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일을 준비 위해서 저축도 오늘 하지 말라는 그런 뜻도 물론 아닙니다. 그러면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것은 아직도 일어나지 않은 내일의 문제까지 오늘 끌어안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걱정하는 성도들이 아니라 그런 어리석음을 성도들이 범치 말고 그날 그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보다 훨씬 고난도 많았고 배고픔도 많았던 사람입니다. 위험도 항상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 번도 세상을 원망하거나 자기 자신을 불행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에게 염려가 있었다고 한다면 무엇을 염려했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니까 교회를 위해서 염려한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는 돈 걱정, 혹은 그는 사는 걱정, 그런 거 하지 않고 자기에게 걱정이 있다고 한다면 교회를 위해서 걱정한다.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 성장을 위해서, 교회의 사랑을 위해서 그것을 걱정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감사절입니다. 감사 없이 불만과 불평만 가득하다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아, 내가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구나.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구나. 자꾸 불평이 생기면 아직도 내 믿음이 부족하구나. 그래서 자기 자신을 바로 세워나가야 됩니다. 감사, 이것은 성도의 별명이 되어야 됩니다. 감사, 이건 성도의 상표가 되어야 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이 감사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바로 여기.